인생에서 가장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을 당했을 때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여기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자신을 속인 남편과 그 곁에서 기생하며 제 삶을 통째로 훔치려 했던 한 여자를 향해 가장 우아하고도 잔혹한 복수를 완성한 한 여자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겉으로는 완벽해 보였던 결혼 생활 뒤에 숨겨진 추악한 진실과 그 진실을 마주한 순간 시작된 치밀한 응징의 기록을 지금부터 들려드리겠습니다. 저는 남편과 함께 아무것도 없는 밑바닥에서 시작해 지금의 중견기업을 일궈낸 동업자이자 아내입니다. 남편은 평소 대중 앞에서는 저를 자신의 인생을 구원한 은인이라 부르며 늘 고마움을 표시했습니다. 내가 지금의 자리에 올 수 있었던 건 오직 내 아내 덕분입니다. 라고 말하던 그의 눈빛을 저는 진심이라 믿었습니다. 저 역시 그를 믿고 제 젊음과 인생의 모든 에너지를 바쳐 회사를 키우는 데 헌신했습니다. 하지만 회사가 자리를 잡고 매출이 수천억 원대를 넘어서며 안정을 찾자 그의 눈빛은 조금씩 변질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최근 새로 들어온 이십 대 젊은 비서와의 관계가 사무실 안팎에서 심상치 않다는 소문이 돌기 시작했을 때 저는 설마 하는 마음으로 남편을 끝까지 믿으려 노력했습니다. 그럴 리 없어. 우리 정호 씨가 나한테 어떻게 그럴 수 있겠어. 우리가 보낸 그 고생스러운 세월을 어떻게 잊겠어 라며 제 스스로를 다독였지만 제 직감은 이미 차가운 경고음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남편은 언제부턴가 회식이라며 늦게 귀가하는 일이 잦아졌고 제 눈을 피하며 누군가와 끊임없이 비밀 메시지를 주고받았습니다. 그 가냘픈 믿음은 아주 우연한 기회에 처참하게 무너져 내리고 말았습니다. 남편이 급한 해외 출장을 떠난다고 했던 날 잊은 서류가 있다는 비서의 연락을 받고 급히 사무실을 방문한 저는 제 평생 잊지 못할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남편의 집무실 문이 살짝 열려 있었고 그 안에서 제가 지난 생일 선물로 남편에게 받은 수천만 원 상당의 한정판 명품 코트를 입고 거울 앞에서 우아하게 포즈를 취하고 있는 비서의 모습이었습니다. 심지어 그녀는 제 개인 책상에 다리를 올리고 앉아 마치 자신이 이 회사의 진짜 주인이라도 된 양 거만한 표정으로 누군가와 전화를 하고 있었습니다. 자기야, 이 옷 정말 나한테 맞춤처럼 딱이다. 그 늙은 여자가 입었을 땐 옷이 아깝다는 생각뿐이었는데 내가 입으니까 진짜 명품 같네 라며 낄낄거리는 그녀의 목소리는 제 심장에 비수를 꽂았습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출장을 갔다던 남편이 뒤에서 그녀를 껴안으며 나타나 조금만 참아 조만간 그 여자 지분 다 뺏고 내쫓아서 이 회사를 통째로 너한테 넘겨줄게. 넌 내 인생의 진짜 주인이고 신부야 라고 속삭이는 목소리를 제 귀로 똑똑히 들었다는 사실입니다. 심장이 터질 것 같은 분노가 밀려왔고 눈앞이 캄캄해졌지만 저는 그 자리에서 비명을 지르며 문을 열고 들어가는 대신 조용히 사무실 문을 닫고 나왔습니다.
단순한 감정적인 대처나 머리채를 잡는 수준으로는 제 가슴속에 이 처절한 배신감을 보상받을 수 없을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저는 그날 밤부터 집으로 돌아와 남편 몰래 회사의 지분 구조와 재무제표를 아주 정밀하게 다시 분석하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은 회사가 커지면서 제가 경영 일선에서 물러나 집에서 안주하기를 원했지만 사실 이 회사의 핵심 원천 기술 특허와 주요 해외 바이어들과의 독점 계약권은 모두 제 이름으로 된 개인 법인에 귀속되어 있었습니다. 남편은 그저 제가 만들어 놓은 탄탄한 무대 위에서 화려하게 춤을 추며 박수만 받던 광대에 불과했다는 사실을 그는 까맣게 잊고 있었던 것입니다. 저는 사설 탐정과 전문 회계법인을 고용하여 남편이 비서와 함께 회사 공금을 유용하여 해외 리조트 회원권을 구입하고 그녀의 가족들 명의로 비밀 계좌를 만들어 비자금을 수십억 원대나 조성해온 모든 증거를 수집했습니다. 조사 과정에서 밝혀진 사실은 제 예상을 훨씬 뛰어넘을 정도로 가관이었습니다. 남편은 이미 비서와 살 신혼집까지 제 친정 식구들이 살고 있는 건물을 담보로 대출받아 마련해둔 상태였습니다. 심지어 비서의 부모에게는 우리 회사의 대리점권까지 몰래 넘겨주려 했다는 정황도 포착되었습니다. 제가 확보한 증거들이 워낙 치밀하고 반박 불가능한 확실한 것들이었기에 그는 모든 재산을 몰수당하고 무거운 징역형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사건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저는 남편이 비서에게 사주었던 그 한정판 명품 코트를 수거하여 전국에 생중계되는 바자회에 기부하며 배신자의 체취가 묻은 물건을 정리하니 이제야 제 인생의 공기가 맑아지네요 라고 차갑게 인터뷰를 했습니다. 그 인터뷰는 인터넷상에서 큰 화제가 되었고 사람들은 제 당당한 모습에 응원을 보냈습니다. 반면 저는 회사의 단독 대표이사로 복고하여 남편이 망쳐놓은 방만 경영 체계를 완전히 뜯어고쳤습니다. 회사는 이전보다 더 투명하고 탄탄한 구조로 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를 배신한 대가로 그들은 지금도 차가운 감옥과 막대한 손해 배상금이라는 빚더미 속에서 서로를 원망하며 비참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감옥 면회실에서 만난 남편은 형편없이 마른 얼굴과 떨리는 목소리로 제게 살려달라고 애원했지만 저는 그에게 마지막으로 차가운 진실을 전해주었습니다. 당신이 사랑이라 믿었던 그 비서, 지금 자기 형량 줄이려고 당신이 모든 걸 시켰고 자기는 협박당했다고 증언하고 있어. 당신의 그 잘난 사랑의 끝이 바로 이거야. 인생의 황혼기에 마주한 배신은 뼈아프지만 그 배신을 발판 삼아 저는 제 인생의 주권을 완벽하게 되찾았습니다. 저는 이제 더 이상 누군가의 아내가 아닌 제 자신의 이름으로 세상 앞에 섰습니다.
타인의 진심을 이용하고 남의 인생을 탐내는 자들에게는 반드시 그에 상응하는 비참하고도 처절한 파멸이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절대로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이 사이다 같은 복수극이 여러분의 막힌 속을 시원하게 뚫어드렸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제가 더 강력하고 진실된 이야기를 찾아오는 커다란 원동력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놀라운 반전과 깊은 울림이 있는 이야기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유명한 가정사였습니다. 오늘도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